주아야, 이게 얼마라고 적혀 있는 거야?
나도 몰라요.
몰라요?
네.
자, 그러면 아빠 알려줄게요.
네.
자, 여기에
일.
일이라고 적혀 있으면 뭐라고 읽어요?
일.
그렇지, 일. 자, 여기에 일이라고 적혀 있으면?
어?
여기 일이라고 적혀 있으면 일하고 영이니까 몇이에요?
일. 아니, 일, 일 아니면 이?
일하고 영이 있으면?
십 원.
그렇지. 자, 여기에 일이 적히면 일, 영, 영이네.
응?
자, 일, 영, 영엔 얼마야?
백만 원.
응?
알려주세요.
일, 영, 영은 백 원.
백 원.
자, 이번에 야, 여기에 일이 적혀 있어요. 그러면 일, 그 다음에 영이 하나, 둘, 세 개. 영이 세 개가 있네. 일 다음에 영이 세 개 있으면 얼마예요?
백만 원.
음, 천 원.
천 원.
그렇지. 자, 그럼 이건 얼마예요?
천 원.
천 원. 자, 그러면 일, 영, 영은 얼마예요?
십 원.
응?
백 원.
다시.
아니, 모르겠어.
자, 일, 영은 얼마예요?
십 원.
그렇지. 자, 그럼 일, 영, 영은?
백만 원.
백만 원?
<laughs>
일, 영, 영은 얼마예요?
몰라요.
일, 영은 얼마예요?
일, 영? 십 원.
그렇지. 일, 영, 영은?
십만 원.
백 원.
아! <laughs>
그 다음, 자, 일, 영, 영, 영은 일 다음에 영이 세 개예요.
음, 까먹었어요.
이건데, 이거.
천만 원.
천만 원? 우와.
아니거든요.
얼마예요?
음, 백 원.
<laughs> 천 원.
<laughs> 천 원.